안녕하세요, 사장님. 오늘은 저희 이제 제품 드시고 좋아지는 후기 좀 나누려고 하는데 사장님 자기소개 좀 부탁드릴게요.
어, 안녕하세요. 저는 벨플라워에 사는 어, 유양자입니다. 지금 현재 피엠 주스를 한 삼 개월 먹었고요.
음, 네.
어, 남편도 좋아서 지금 삼 개월 동안 계속 먹고 있고, 또 아들도 이제 시작해서 한 달 반 정도 됐는데 너무 좋아하고, 예, 만족하고 있습니다.
네. 네. 네, 그래서 사장님 대박 후기들이 많은데 먹고 좋아진 후기도 좀 나눠주세요.
네, 첫째는 제가 이제 먹고 한 달 반 되니까 피곤한 게 이제 없어졌고요.
네. 네.
그리고 음, 좋은 거는 맛이 좋다는 거, 그리고 어, 잠을 또 잘 자고, 또 우리 아이 같은 경우는 위가 굉장히 안 좋았는데 어, 본인이 이제 위도 좋아졌다 그러고, 예, 대장도 좋아졌다 그러고, 이제 뭐 피곤하지 않다 그러고, 이제 어, 얘가 이제 옷 패션 디자이너인데 집중력이 생겨서 어, 커피를 지금 끊었대요.
음. 네. 네. 음. <gasps> 야. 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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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
그래서 한 달 반 동안 지금 자기가 커피를 안 먹고 있다고 어, 너무 좋아하고, 그래서 이제 본인이 어, 떨어졌는데 제가 산호제를 갔다 오는 바람에 이제 그걸 주지 못했더니 월요일 날 와서 그걸 픽업해 가더라고요.
네네네. 음. 네. 음.
그러니까는 너무 좋아하고, 네네.
이제 매니아가 돼가고 있네요. 예.
음.
그리고 남편분은?
아, 우리 남편분은 아직 뭐 본인이 그렇게 특별히 어디가 좋다는 건 모르겠는데, 어, 남자로서, 예. <laughs> 말하기가 좀 쑥스러운데.
<laughs> 그쵸.
<laughs> 네네.
예. 그, 그런, 그런 분들 많으시죠. 맞아요.
네, 네.
예.
근데 이제 힘이 너무 난대요.
그쵸. <laughs> 아, 그리고 그 치과 갔다 온 거.
음, 어, 네.
예.
치과 이제 육 개월 전에 우리 남편이 이빨이 흔들린다고 했었는데, 의사 선생님이 요번에 이제 육 개월 후에, 어, 치과를 갔는데 이빨이 안 흔들린다고, 예, 그 임플란트를 해야 되는데 이제 뼈가 없다 그랬었는데 뼈가 생겼다 그러면서, 예, 그래서 지금 시작한 지 어제 시작 다시 시작했어요.
네. 네. 음. 네. <gasps> 와. 어.
임플란트를. 네.
그러니까 제품 먹은 한 두세 달 되셨는데, 그죠?
음. 네네. 두 달 먹고 나서 이제 치과 갔었는데 이빨이 안 흔들린다 그래서 사진을 찍었다 그러더라고요.
네네. 예. 네네네.
네. 음,
그러니까 뼈도 생기고 대박이네요, 진짜.
네.
그리고 사장님은 또 뭐 좋아진 것도 후기가 되게 많은데.
음. 아, 저는 이제 또 머리카락이, 어, 저희가 유전이라서 M자, 여기 이쪽 M자 머리 모양이 이제, 어, 거기에, 어, 머리카락이 많이 없었는데 지금은 머리카락이 많이 자라가지고 신기하게 <laughs> 잘하고 있어요.
네. 음.
이, 이 머리카락이 꾸준히 계속 잘 자랐으면 좋겠어요.
네. 음, 네. 그리고 자궁 쪽에 거기 통증,
아, 네네네. 통증이 이제 저는 애 낳으면서 수술을 세 명을 했기 때문에 그 수술 자국이 굉장히 이제 항상 아팠어요.
네.
거기가 왼쪽 난소 있는 쪽에.
음,
그래서 병원에 가서도 이제 매년 이제 check-up을 가면 ultrasound도 하고 그랬는데 어, 거기가 이상하게 삼 일 동안 막 뭐가 나면서 근지러워가지고 제가 막 긁었는데 이제 혹시나 이게 어, 낫는 거 아닌가 해서 그냥 약을 안 발라봤었거든요.
네. 네, 네. 아, 네, 네, 네.
근데 그러고 났는데 싹 없어졌어요. 근데 지금 거의 두 달, 그 낳고 나서 두 달 됐는데 아직까지는 아프진 않아요.
야, 네, 네.
통증은 없어요.
음, 음, 거기도 좋아지고, 뭐 어디 가는 데마다 보톡스 맞았냐?
네. 네. 아,
<laughs> 얘기 많이 들으신다고.
아, 네. 살이 이제 이걸 막 먹음으로써 살이 좀 빠졌나 봐요. 얼굴에 이제 어, 눈은 좀 들어가고 지방은 빠지고 광대뼈는 좀 나오고 그러니까 이 사람들이 저보고 보톡스 맞았냐 그러고 얼굴이 이제 많이 옛날보다 더 이뻐졌다 그러고 그런 소리를 많이 듣습니다.
예, 예, 예. 음, 음, 음. 아, 그쵸. 너무 좋은 소식이네요. 그쵸?
네.
네. 사장님 그래서 열심히 또 주변 분들 소개하시고, 네.
네. 현재까지는 잘 하고 있습니다.
네, 너무 잘하고 계세요. 그래서 하여튼 꾸준히 드시면서 주변 분들 더 건강하게 건강 전도사로 네, 열심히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.
네.
하여튼 오늘 후기 나눠주셔서 감사합니다.
네, 천만에요.
네.